자, 일 번은 두 자리 자연수 n에 대하여 분수 n분의 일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한다. 이를 만족시키는 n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조건은 두 자리 자연수이고 또 n분의 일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려면 분모인 이 n이 n의 소인수 분해를 한 그 결과 소인수가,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어야 하죠. 그래서 이인 경우, 이인 경우를 찾아봅시다. 이인 경우를 찾으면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소인수가 이뿐인 경우에는 이의 네 제곱인 십육, 또 이를 곱하면 삼십이, 또 이를 곱하면 육십사가 있겠죠. 다시 이를 하면은 세 자리 자연수인 백이십팔이 되니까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소인수가 오뿐인 경우, 오인 경우는 찾으면 두 자리 자연수니까 오 다음에 오를 곱하면 오, 이십오, 또 오를 곱하면 백이십오니까 이십오 하나밖에 없죠. 그 다음은 소인수가 이와 오를 동시에 갖는 경우, 이와 오인 경우, 예를 들면 십 같은 거, 이 곱하기 오는 십이죠. 두 자리 자연수를 만족하니까. 그 다음에 또 이 두 개 오 하나면 사, 오, 이십, 삼십은 안 되죠. 삼이라는 소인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 사십은 되죠. 오십은 또 되고 이하고 오밖에 없죠. 소인수가. 육십은 안 되죠. 칠십 안 되고 팔십은 이와 오뿐이죠. 그 다음에 구십은 삼의 배수가 되니까 안 되고. 그래서 지금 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n은 방금 본 것처럼 이뿐인 경우 세 가지, 오뿐인 경우 하나, 이와 오인 경우 다섯 가지를 해서 모두 아홉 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번을 보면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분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그런데 조건은 구분의 이보다 크고 오분의 사보다 작다. 두 번째 조건은 분모는 사십오이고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구분의 이와 오분의 사를 각각 분모가 사십오인 분수로 고치면 구분의 이를 사십오가 되게 하려면 오, 구, 사십오에서 분자 분모에 오를 곱하면 사십오분의 십이 되죠. 그리고 오분의 사도 마찬가지로 구를 곱해서 분모를 사십오로 만들면 사십오분의 사, 구, 삼십육이 되겠죠. 그리고 조건을 만족시키는 어떤 분수를 우리가 사십오분의 분모는 사십오라 그랬으니까 분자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사십오분의 x라는 것은 바로 구분의 이인 사십오분의 십보다는 크고 오분의 사인 사십오분의 삼십육보다는 작다, 이런 말이죠. 따라서 우리가 x의 범위를 이제 뭡니까? 삼십육과 십 사이의 수라는 것을 이제 알았죠. 자, 그러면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다고 했으니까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으려면 이 분모가 사십오니까 사십오를 소인수분해하면 오, 구, 사십오죠. 즉 삼의 제곱 곱하기 오니까 이 분자의 x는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으려면 삼의 제곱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러면 바로 유한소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따라서 x는 삼의 제곱의 삼의 제곱이 결국 뭐예요? 구죠. 그러면 x는 구의 뭡니까? 배수는 아니어야 한다. 구의 배수가 아니어야 한다. 바꿔 이야기하면 구의 배수를 제외하면 되죠. 그래서 십일부터 십일부터 삼십오 사이의 스물다섯 개 수 중에서 삼의 배수인, 삼의 배수는 뭡니까? 삼의 배수가 두 자리, 지금 이, 이 사이에 십과 삼십육 사이에 삼의 배수는 이, 구, 십팔과 이, 구, 십팔, 삼, 구 하면은 이십칠이죠. 그래서 십팔과 이십칠 두 개를 빼면 이십삼, 분수의 개수는 스물세 개가 되겠죠. 자, 삼 번은 어떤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민우는 분모를 잘못 보고 계산해서 순환소수 영 점 사로, 순환마디가 사인 영 점 사로, 민우는 분모를 잘못 보고 계산해서 영 점 사, 다미는 분자를 잘못 보고 계산해서 순환소수 영 점 칠일로 나타냈다. 어떤 기약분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영 점 사와 영 점 칠일이 각각 분수로 나타냈을 때 어떤 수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자, 영 점 사 땡이라는 수를 분수로 고치면 일단 x를 먼저 영 점 사사사 이렇게 둡니다. 지난번에 배운 걸 한 번 더 복습해 봅시다. 소수점 아래에 순환마디가 한 개니까 그 순환마디 하나를 정수로 고쳐주는 십의 거듭제곱을 곱한다 그랬죠. 그래서 순환마디가 한 개니까 십만 곱하면 됩니다. 십 엑스를 하면 사 하나가 정수로 나오고 소수점 아래는 그대로 사, 사, 사 이렇게 반복이 되겠죠. 순환소수니까. 그래서 십 엑스에서 x를 빼면 구 엑스가 되고 이제 바로 뺄 수 있겠죠. 소수는 다 없어지고 정수 부분 사만 남죠. 따라서 우리가 x는 구분의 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영 점 칠일도 이런 식으로 고쳐봅시다. 영 점 칠일 순환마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x는, x는 영 점 칠일칠일칠일 이렇게 반복이 되죠. 그러면 순환마디가 이게 두 개니까 그 순환마디 두 개를 정수로 바꿔주려면 백을 곱하면 되죠. 그래서 백을 곱한 백 엑스를 구해보면 칠십일 점 칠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백 엑스에서 x를 빼면 구십구 엑스가 될 것이고 우변은 정수만 남죠. 칠십일. 소수점 아래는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x라는 분수는 구십구분의 칠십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오른쪽에 지금 그 다미가 구한 것은 구십구분의 칠십일이고 왼쪽에 구분의 사는 민우가 구한 겁니다. 그런데 민우는 분모를 잘못 보고 계산했다 그랬으니까 민우는 분자가 옳은 거고, 그 다음에 다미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분모는 옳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약분수를 구하면 우리가 구하는 기약분수는 구하는 기약분수는 자, 구십구분의 뭡니까? 구십구분의 사가 되겠죠. 약분이 안 되니까 구십구분의 사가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기약분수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과정중심 평가인데 문제를 먼저 한번 봅시다. n이 백오십보다 작은 자연수일 때 분수 백오십분의 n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n의 개수를 구하려고 한다. 자, 구하라는 것은 뭐냐면 분수 백오십분의 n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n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단 아래 조건을 사용해서 설명하여라. 조건이 뭐냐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의 특징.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의 특징은 분모의 소인수가, 소인수분해한 그 결과 소인수가 이 또는 오뿐이어야 하죠. 자, 첫 번째 조건은. 두 번째, 분모를 소인수분해하는 과정을 포함한다. 자, 그러면 먼저 분모인 백오십이라는 수를 소인수분해 봅시다. 십오 곱하기 십, 십오는 삼, 오, 십오, 십은 이 곱하기 오. 따라서 소인수분해한 결과는 작은 소인수부터 쓰면 이, 삼, 오는 두 개죠. 이렇게 이제 소인수분해를 했습니다. 백오십분의 n은 소인수분해한 결과를 분모를 고쳐서 쓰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n이죠. 자, 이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려면 n은 뭡니까? 분모인 삼을 없애줘야 되겠죠. 따라서 삼의 배수라야 되죠. 그러면 삼의 배수가 되는 백오십보다 작은 자연수는 뭡니까? 삼, 육, 구 이렇게 해서 백오십 되는데 백오십보다 하나 작은 삼의 배수는 삼을 빼면 되니까 백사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백오십이, 어, 백오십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백사십칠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는 삼 곱하기 오십 하면 백오십이니까 오십 개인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거기에서 백오십을 뺀 하나 작은 개수는 사십구 개가 되겠죠. 만족하는 n의 개수는. 자, 이렇게 해서, 어, 실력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